KAI SB-X1B 섀도우 피닉스, 스펙터 윙은 대한민국 항공 기술의 정점을 상징하는 차세대 스텔스 전투기 개념으로 공중전의 미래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다. 이 기체는 KAI가 SB-X1A 프로그램의 진화형으로 개발한 실험적 플랫폼으로 이전 모델의 성능을 한층 더 확장하고 스텔스성과 전자전 능력을 극대화하여 대한민국 공군의 차세대 전략 자산으로 부상하고 있다. 이 영상에서는 SB-X1B의 설계 철학, 기술적 특징, 전술적 가치, 그리고 이 항공기가 지향하는 미래 전장의 개념을 심도 있게 살펴본다. SB-X1B의 가장 큰 특징은 스펙터 윙이라 불리는 독특한 날개 구조다. 이 구조는 고속 비행 시 공기저항을 최소화하고 저피탐 형상을 강화해 레이더 반사 면적 알씨에스를 현저히 줄이는 데 목적을 둔다. 케이에이아이는 새로운 복합소재와 흡수체 기술을 적용해 기존 SB-X1A보다 최대 사십 퍼센트 더 낮은 레이더 반사율을 달성했다고 밝혔다. 또한 SB-X1B는 완전한 무인 자율비행 기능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조종사 없이 임무를 수행하거나 유인 항공기와 연동되는 로열 윙맨, 로얄 윙맨 개념을 완벽히 구현한다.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와 함께 편대 비행하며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정보와 전술 명령을 교환하는 미래 전장 시스템의 핵심이 된다. 스펙터 윙의 전자전 능력 또한 주목할 만하다. SB-X1B는 최신형 AESA 레이더와 다중 대역 이씨엠, Electronic Countermeasure 모듈을 탑재하여 적의 탐지와 교란 능력을 극대화했다. 여기에 AI 기반 전자전 시스템이 추가되어 전투 중 스스로 적 레이더 패턴을 분석하고 대응 알고리즘을 실시간으로 조정할 수 있다. 이러한 기술적 진보는 대한민국이 미래 항공전에서 정보 우위를 점할 수 있는 핵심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동력 시스템 또한 SB-X1A보다 한 단계 진화했다. 케이에이아이는 새로운 저소음, 고출력 터보팬 엔진을 적용하여 SB-X1B 마하 이 점 이에 달하는 속도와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전투행동 반경을 갖추게 했다. 또한 열 방출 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적의 적외선 탐지 장비에도 포착되기 어렵다. 이러한 전방위적 스텔스 개념은 공중뿐 아니라 지상과 해상 레이더, 적외선, 심지어 전자 감시 시스템에도 높은 생존성을 보장한다. SB-X1B의 무장 시스템은 모듈화되어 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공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전자전 포드 등을 상황에 따라 교체 장착할 수 있으며 임무 유형에 맞게 자동 구성되는 스마트 무장 제어 시스템을 통해 완벽한 전투 효율을 실현한다. 또한 케이에이아이는 SB-X1B가 차세대 극초음속 미사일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도록 설계 기반을 마련했다. 이는 대한민국이 향후 글로벌 항공무기 시장에서 경쟁력 있는 독자 체계를 구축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된다. 스펙터 윙의 가장 혁신적인 요소 중 하나는 유령 모드, Specter Mode라 불리는 작전 기능이다. 이 모드는 적의 전자 감시망에 완전히 침투할 수 있도록 설계된 복합 스텔스 알고리즘을 사용한다. 에이아이가 적 방공망의 패턴을 실시간 분석하고 기체의 전자 신호 및 방열 패턴을 자동 조정함으로써